후후! <laughs> 후! <laughs> 아, 이거 재밌는데? 시작해가지고 가보자. 저거 얘 타고 싶어. 뭐가지? 얘 엄청 커. 탔다. <laughs> 느려. 근데 몸집이 커서 그런지. 와, 이거는 그런 그 뭐지? 그 내셔 무슨 호수에 있는 그 뭐였죠? 이름? 개 같다. 그 막 괴물같이 막 그런 거 있잖아. 네시, 네스오. <coughs> 와, 엄청 크네. 근데 민첩하지가 않다. 민첩하지가 않아요. 좀 민첩한 건 확실히 조그만 애들이 민첩한 것 같아요. 빨라. 여기 어떤 데 아닌가? 어떤 데 맞네. 어? 아니네? 위로도 문이 열리는구나. 가볼까? 위로 점프하는 것 같아. 와, 뭐지? 암모나이트, 상어. 영상이 참 이쁘네요. 그래픽도 이쁘고 브금도 좋고 잔잔하고.
마치 내 모습과 같아. 내 마음과 같은 것 같아. 이 게임은 내 마음 씀씀이와 내 인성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게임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laughs> 아, 참 힐링되는구만. 힐링돼. 정말 착하게 살아왔어 지금까지. 참 나와 잘 어울리는 게임을 하는구만 오랜만에. 여러분들 맞다면서 또 격하게 또 반응해 주시네. 다이빙 하는 건가? 다이빙 하기 전에 확인할 건 해야지. 여기를 올라갈 수 있는지 확인해야 되겠어. 어? 못 올라가네. 루트는 뭐 이렇게 자유도가 그렇게 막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다이빙? 어, 그거 뭐야? 동료들이 또 모으는 거야? 동료들 또 모으는 건가? 보스 횟집 아저씨 만나는 거야? 자, 모여라! 좋아. 저 친구들도 데리고 가고 해초 사이를 돌파하면서 내 동료가 되거라. 그렇지. 나랑 좀 얘들이 좀 통하는 것 같아. 그죠? 내가 좀 넙치처럼 생겼잖아. 좀 또 통하는데 이거? 그렇지. 힘을 합쳐가지고 횟집 아저씨 공격하자고. 상어 잊으면 안 돼. 상어 죽었다고. 오, 가자! 다 모여! 힘을 합쳐! 내려가면서 오케이. 올라가자! 왜 나 혼자 가? 같이 가! 무서워. 보스방이야? 오, 뭐지? 오, 이 멸치들이야 뭐야? 근데 때로 이렇게 뭐 하는 걸까 얘네? 와, 아쿠아리움이 따로 없네. 어? 다 줄이 연결돼 있구만. 그렇지, 저기 있다. 물고기들 왜 다들 눈이야? 저게 눈이야 뭐야? 닥터드레 이어폰 끼고 있는, 헤드셋 끼고 있는 것 같아 나. 오버워치 마크 같기도 하고. 눈이야? 자, 이쪽 자물쇠도 열어주고. 잠금장치. 힘이 정말 장사네. 오케이. 또 블랙홀로 빨려 들어갈 것 같은데? 물고기들이랑 다 같이 못 가나? 와, 물 정말 맑다. 자, 가자. 오! 왜 안 들어가죠? 들어갔어. 뭐지? 네 군데 다. 오, 가운데 뭐가 생겼네요. 내 마지막 남은 희망을 이곳에 넣어주면 되는 거겠지? 마지막 사리. 어? 부활? 아까 죽었던 상어 내 동료가 살아난 거야? 저도 지금 복구가 되네요? 재생. 이게 선두가? 거의 지금 뭐 피콜로급, 거의 셀급이야. 오, 재생을 하네. 오, 빨라, 빨라, 빨라. 뭐야, 뭐야.
와. 오. 오, 수영 빨라. 되게 빨라졌어. 가자! 상어랑 다시 복수하러 가는 건가? 그렇지. 부셔버려. 그렇지. 좋았어. 복수해. 후! 오케이. 후후! 아! 오, 인접해, 인접해. 부딪힐 뻔했지만 발로 바로 하는구만. 그렇지. 그래, 우리 바다의 힘을 보여주자고. 다 뭉쳐, 동료들아. 물고기도 다 온다. 내가 약간 리더인가? 후후후. 후후. <laughs> 후. <laughs> 아, 이거 재밌는데? 한 번만 더. 후! 아이, 약했어, 약했어, 약했어. 상어 타. 오케이. 상어야, 가자! 후! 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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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라, 빨라. 어디로 가야 돼? 그렇지. 여기 또 있구만. 박치기! 상어로 죽인 애들을 지금 박살 내는 것 같은데, 이거? 네 군데를 다 가서, 그죠? 박치기! 그렇지, 잘했어! 좋아, 정화를 시켜주고. 정화시켜줬으니까 한번 세레모니 한번 해야지. 저기가 또 문이 열리는구만. 잘했어, 라이코스. 후! 후후! 좋고.
또 박살내. 나쁜 놈들이구만 이거. 나쁜 놈들. 바다를 왜 이렇게 더럽히란 말이야. 더럽히지 마. 바다는 신선한 곳이니까. 오, 보시고. 후후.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물 수위가 점점 높아지면서 또 저곳이 열리네요. 점프! 호! 빨라. 가자! 동료들아! 마지막인가? 와, 이뻐. 점프해서 하나 깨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위에. 자, 박살 내고. 저기 점프를 해서 해야 돼. 밑에부터. 후후! 자, 밑에 거부터 다 하고. 점프야, 잘해. 여기서, 다시 가, 다시 가. 같이 일로 와. 자리를 잘 잡고 위로 올라간 다음에 점프! 후! 아, 다 됐나? 노래 봐. 대왕 오징어들, 너네들도 힘을 합쳐줘. 같이 가자. 뭐야 이거? 너 안 타. 난 상어 탈 거야. 너 뭐야? 비켜 비켜. 대왕 오징어 한번 타볼까? 안 되나? 그래, 상어가 끝까지 내 동료야. 상어 타자. 상어야 일로 와봐. 아, 상어 타야 되는데.
아, 크다. 좀 절로 가봐. 시야 가리지 말고. 좀만 기다려. 내가 횟집 사장님한테 너희들 구해줄 테니까. 구해줄게. 걱정하지 말어. 올라가자. 다 따라와! 오! 오! 오호호호! 그렇지! 범고래들 다 도와줘! 아, 좋고! 점프하자! 저기구만! 절 복수해야 돼! 아. 고래도 점프 또 못하나? 점프했다. 고래 한번 타볼까? 고래야, 나 태워줘. 탈래. 고래야! 가자! 오, 엄청 크네. 아, 조정이 잘 안 되는데요? 얘는? 우후! 와, 대박! <laughs> 뭐야, 이거? 와, 상당한데? 어? 한 번 더! 어. 호! 아, 좋고 10점 만점. 아, 고마워. 야, 아, 나 너무 동심의 세계에 빠진 것 같아. 응? 동심의 세계에 빠진 것 같아. 아, 힐링된다. 정말 이쁘네요. 이렇게 바다가 이쁜데 저런 바다에다가 저렇게 우주선을 깔아놓으면 안 되지. 횟집 아저씨 어딨어? 큰 코를 내가 아주 큰 코 다치 해줄게. 이 사이로 들어가자. 상어야, 못 들어가? 상어야, 같이 가야지. 들어가. 아, 상어는 못 가나 본데? 알았어. 내가 혼자 갔다 올게, 아저씨. 내가 혼자 가야 되겠구만.
노래 좋아. 다시 왔다. 복수해주마. 박치기! 상어! 상어야, 나 도와줘. 왔다. 부서지네? 그렇지. 이런 거 다 없애야 돼. 후후! 다 부셔! 그렇지! 목표는 저기다! 가! 부셨어? 마지막 세레모니야? 호! 어? 풀! 와, 초록색 이제 이끼가 끼면서 바다가 되는 건가? 그래, 이런 몰상식한 이런 철들 다 없애! 이쁜데? 이뻐. 압쥬. 아, 정말 인디게임인데 영상 재밌게 했습니다. 아, 압쥬. 이게 보니까 대충 마지막 엔딩을 보다 보니까 이 스토리가 뭔가 이렇게 바다의 이런 안 좋은 것들을 정화시키는 뭔가 정말 간만에 했던 힐링 게임 중에 정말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같은 제가 좀 빠르게 깨서 그렇지 좀 보면 숨겨진 이런 암모나이트나 저런 거는 뭔지 잘 모르겠는데 저런 걸 또 모으는 것 같기도 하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면서 움직일 수가 있네. 호! 오. 이게 전이 만들었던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신작인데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이게 또 플스로도 있고 PC로도 있고 스팀으로. 네, 저는 스팀으로 했고요. 조이스틱도 할 수 있고 뭐 당연히 키보드도 되겠죠? 예.
음악과 영상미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잔잔하고 맨날 다크소울, 블러드본 막 이렇게 죽이고 막 경쟁하고 했던 게임 하다가 좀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힐링 게임 하니까 마음의 안정을 취하게 하네요. 요즘 올림픽 때문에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는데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압쥬였습니다. 아, 좀 아니야. 이거 노래 하나 들으면서 담배 대표? 담배 대표 해야 되겠어. 한번 사서 해보세요. 예, 비싼 편도 아니고 할인 받아서 하면은 더 싸게 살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스팀에는 21,000원이었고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힐링 되네요. 아, 재밌다. 정말 눈호강 했던 것 같아. 눈호강. 추천과 즐겨찾기 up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찌릉찌릉 압쥬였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